엄마, 학교 다녀왔습니다. 엄마, 저 선생님이 잘했다고 칭찬해 주셨어요. 어머, 우리 딸 너무 잘했네. 오늘 뭐 먹고 싶어? 엄마가 다 사줄게. 어머, 자기야, 그 얘기 들었어? 저 집 딸은 선생님한테 칭찬도 잘 받는데 도대체 비결이 뭐래? 어, 진짜. 뭐? 뭐라고 뭐라고? 나도 알려줘, 나도 나도. 뭐 뭐 뭐 뭐라고? 어, 정말? 어머머머머, 빨리 해야 되겠네.
안녕하세요. 코로나로 불안한 요즘 학원 다니기 너무 어렵잖아요. 그런데 집에서 탄탄하게 다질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. 바로 엄마들에게 입소문으로 핫한 어, 바빠서포터즈 일 기를 모집하고 있습니다. 바빠 서포터즈가 된다면 어떤 것들을 하게 될까요? 월 이 회 필수 미션이 있습니다. 본인이 원하는 도서를 선택하게 되고 블로그나 에스엔에스에 두 번 후기를 남겨주시면 됩니다. 그리고 선택 미션 월 일 회가 있습니다. 필수 도서 외에 다른 도서 선택을 하셔서 읽고 후기를 남기시면 됩니다. 그리고 도서 나눔이 월 일 회 총 세 권 에스엔에스 활동을 하시는 분들과 함께 도서를 나눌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집니다. 또 홍보대사로도 활동을 하실 수 있고요. 또 학부모로서 의견 제안을 마음껏 내실 수 있습니다. 응모는 십이월 이십사일까지입니다. 교육에 관심이 많으시고 에스엔에스 활동을 하는 유치원, 초등학교, 중학교 부모들이라면 모두 다 참여가 가능합니다. 뽑는 인원은 서른 명이고요. 발표는 이십팔 일입니다. 활동 기간은 일월 삼일부터 유월 삼십일까지. 응모 방법은 첫 번째, 이지스 에듀의 인스타그램이나 카카오 채널을 팔로우 해주세요. 두 번째, 구글 폼 신청서를 작성해주세요. 서포터즈로서 받을 수 있는 혜택들이 참 많은데요. 도서 지원, 이벤트, 우선 참여권이 주어지고요. 다양한 선물도 받을 수 있고 명예 서포터즈로도 나중에 올라가게 됩니다. 저는 이미 해봤기 때문에 얼마나 좋은지 잘 알고 있거든요. 그러니까 아직 모르시는 분들은 꼭 한번 도전하셔서 아이들과 함께 즐겁게 공부하시길 바랄게요. 바빠 서포터즈가 되는 그날까지 화이팅! 신청 고고!